오늘은 베이직을 할 거예요. 살사 베이직을 할 건데 그 중에서도 무브먼트 위주로 할 거예요. 굉장히 어, 중요한 내용이고 한 번에 알 수 있어, 개념은.
Check.
일단 첫 번째로 어, 알아야 될 무브먼트가 counter balance move라고 있어요. 반대되는 방향으로 움직임을 해서 서로 중심을 잡는 거야. 자, 그래서 다리를 살짝 이렇게 벌려 볼게요. 어깨 넓이만큼 벌리면 어, 그 반대되는 움직임이 뭐냐면 상하체를 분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꼽을 기준으로 해서 위를 상체, 그 다음에 요 밑을 하체라고 보면 상체하고 하체가 서로 분리가 되는데 한번 해보면, 자, 마주보는 쪽으로 가시면 돼요. 자, 상체가 이쪽으로 가면 내 하체는 반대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쵸? 이제 고개도 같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 고개는 센터를 잡아주고 어깨에서부터 요 배꼽 있는 데까지 상체가 움직이고 그 다음 골반은 반대쪽으로 움직여요. 그러면 이제 내 몸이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센터가 이렇게 있었던 상태에서 이렇게 반대로 쭉 움직임이 생겼죠. 그죠? 그러면서 중심도 하체 중심은 살짝 상, 왼발 반대편 하체가 간 곳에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상체 중심은 이제 반대쪽에 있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제 다시 가운데로 왔어요. 그 다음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움직임을 해볼게요. 네, 상체를 이쪽으로 옮기면 하체는 반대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때 주의해야 될 게 이렇게 어깨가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상체가 같다고 할 수 없어. 어, 그래서 요 몸 어깨 수평이 될 수 있도록 유지를 해주시고요. 오케이. 자, 이 상태가 지금 밸런스가 잘 잡히죠. 음. 왜냐면 얘가 일로 나갔지만 하체가 또 반대로 그만큼 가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센터로 왔어요. 자, 또 반대쪽으로 한번 무브먼트를 옮겨 볼게요. 그렇죠? 음. 그러면 아마 팔의 힘을 다 빼시면 뭐 상체가 나간 쪽에 팔이 어, 공간이, 겨드랑이가 열리면서 공간이 생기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다시 반대로 쭉. 자, 팔은 그대로 따라가 있어요. 그냥 그대로 있으면 상체하고 하체만 움직이니까 오른 이쪽 팔은 몸이 나간 쪽 팔이 공간이 열리고 네, 들어온 쪽이 공간 닫히죠. 그렇죠? 이렇게 릴렉스. 다시 반대로 또 움직임을 해볼게요. 또 그렇죠?
어깨 수평 됐나 확인하시고요. 다시 and, 꾸. 간혹 골반이 안 갔는데 갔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가만히 있어도 상체가 갔기 때문에 골반이 간 것처럼 보이지만 골반은 반대로 좀 더 밀어주세요. 골반 움직이는 건 이쪽으로 움직이려면 반대쪽을 낮춰주면 돼요. 라틴 댄스는 이렇게 상체 하체가 서로 분리되면서 움직임을 만드는 춤이에요. 자, 이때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여기에서 반대쪽으로 갈 때 한 번에 빡 가지 마시고요. And 가운데를 지나서 다시 반대로, and 가운데로 지나서 다시 반대로, and 가운데로 지나서 다시 반대로. 그쵸? And 카운트에 센터를 지나가면서 반대로 움직이고 and 카운트에 센터로 서로 제자리에 정렬되는 타이밍이 있겠죠. 그게 and 카운트예요. 그 다음 다시 반대로 가고. 자, 꾹꾹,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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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이제 팔은 자연스럽게 우리 이렇게 떨어져 있던 거를 테이블 위에 살짝 올려놨다고 생각하자. 올려놨다 생각하고 이 상태에서 똑같이 열어주면 돼요. 어, 상체 가는 쪽으로 열어주고 and 꾹꾹. 자, 이쪽으로 가면 그쵸, 이쪽이 열리고 얘가 close 되죠. 여기가 close. 다시 and 꾹꾹. 그쵸, 여기가 close, 여기가 오픈. 다시 and 꾹꾹. 주먹은 가볍게 살짝 져주시고요. 꾹꾹 and 꾹꾹. 시작. 따따 따따 빠빠 꾹꾹 따따 꾹꾹 따따 꾹꾹. 가운데가 없고 바로 일로 건너가거든. 그래서 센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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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도 다 같이 센터에 있는 상황 만들고 그 다음에 가고, 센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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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지나가면서 그 다음에 가고. 움직임은 계속 연결되게 만들려고 노력해야 돼요. 어깨 무브로 갈 건데 손은 양옆에 골반을 한번 잡아볼게요. 음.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가면 왼쪽 어깨가 뒤로. 다시 왼쪽 어깨가 앞으로 가면 오른쪽 어깨가 뒤로. 어디를 움직이냐면 등판에 있는 견갑골 부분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몸통이 전부 다 돌아가지 않게, 몸통이 전부 다 돌아가지 않게 딱 골반을 딱 잡는, 잡아주시고, 어깨를 움직이다 보면 팔꿈치 위로는 자연스럽게 움직여지거든. 이 부분은 움직여져. 근데 팔꿈치까지 다 따라가지 않게 팔꿈치는 고정하고 따다 And 따다, and 따다, and 따다. 이번에는 손이랑 같이 한번 가볼 건데, 내 손을 테이블에 이렇게 얹어 놓고, 자, 이 상태에서 자, 반대손 반대쪽 어깨가 만나는 거예요. 다시 down. 저랑 마주보는 쪽이 움직이시면 됩니다. 반대손 반대쪽 어깨가 서로 push 만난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 다시 센터로 내려왔다가 자, 반대쪽 반대손 어깨가 이렇게 만나요, 서로. 오케이. 다시 센터로 내려왔다가 그죠? 반대쪽 어깨하고 손이 만나요. 다시 어깨는 계속 앞뒤로 트위스트를 반복하고 있고 손은 한쪽이 오픈, 한쪽이 close, 한쪽이 오픈, 한쪽이 close, 이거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일부러 터치를 할 필요는 없고 얘, 얘가 내려오는 거하고 어깨가 돌아오는 거하고 서로 맞추면서 자연스럽게 서로 연결을 해봐. 어. 어깨가 돌아오면서 손도 같이 센터로 왔다가 다시 change movement 가죠. 센터로 왔다가 다시 change. 지금 조금 어색한 사람들은 뭐냐면 앞으로 오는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얘가 앞으로 왔으면 반대쪽 어깨는 어떻게 해야 돼? 뒤로 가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뒤로 가야 서로 몸통이 트위스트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 그죠? 근데 앞으로 오는 것만 생각, 앞으로 오는 것만 생각하면 얘가 뒤로 안 가겠지. 어. 뭐 이런 건 내가 사실 만져주면서 해야 돼. 지금 여기 몸판이 다 움직이고 있거든? 요렇게 다 움직이는데 여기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리 등에 날개죽지가 있어. 견갑골. 명치 있는 위만 움직인다고 생각해. 명치 위에. 그래서 하나, 많이 안 움직여도 돼요. 이게 되게 어려워요. 어, 어깨 쓰는 게 제일 어려워요. 팔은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Up, down, up, down. Down 할 때는 센터에 정렬을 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up, up, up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up and down 양쪽 다 같이 중간에 있는 시점이 있어. 그 다음 다시 change. 그 다음에 얘가 천천히 내려와. 중간에 있는 지점이 있어. 그 다음 다시 change. 중간에 있는 지점이 있고 and change. 꾹꾹 따다 꾹꾹 따다. five, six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제일 중요한 게 어디냐면 movement에서 N이야, N. 뭐냐면 요거보다 더 중요한 게 가운데로 다시 돌아와야 돼, 몸이. 그래야 그 다음 동작을 가는데 어색하지가 않아. 근데 지금 N은 생각 안 하죠, 아직. 요거랑 요것만 하고 있지. 하나, 하나. 그러니까 손이 N 카운트가 없는 거야. 액센트도 여기 힘, 여기 힘, 여기 힘, 이렇게 힘이 한 번에 들어가고. 아니라 끌어올리세요. 끌어올려서, 끌어올리면서 내 몸이 따다, 구궁, stop. Down, 구궁, stop. Down, 구궁, stop. Down, 구궁, 따따. 그쵸? 타이밍은 어떻게 돼? N one, N two, N three, N four, N six. 오케이, 자, 몸통 갈게요. Rib cage, 몸통은 좌우로. 자, 팔꿈치랑 똑같아요. 어. 자, 그럼 정리했어. 어깨는 어떻게? 방향이 앞, 뒤로. 팔꿈치는 좌우로. 그치. Rib cage는 똑같아. 팔꿈치랑 좌우로. 어. 근데 여기서 반대로 가면 안 돼. <laughs> 이렇게 팔꿈치랑 같은 쪽으로 가. 하나, 둘. 그쵸. 그 다음에 손은 어떻게? 위, 아래. 위, 하나가 위, 하나가 아래. 그러면 요거를 다 같이 맞춰서 해봐. 그러면 따다, and, 따다, and, 따다, and, 따다. 자, 여기 하나 더 넣자. 어깨 롤을 넣을 건데 어깨 롤을 언제 하면 되냐면 우리 이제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왔죠. 그리고 팔꿈치 몸통은 좌우로 갔죠. 손은 위로 올라왔어요. 자, 이때 어, N에 이제 몸통이 넘어오잖아. 이때 어깨가 이제 반대가 앞으로 오면서 바뀌죠. 이 바뀌는 과정에서 앞에 나와 있는 어깨에 살짝 뒤로 굴리면서 바꿔주는 거야. 그러면 shoulder roll이 완성이 돼요. 그 다음 다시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어깨를 뒤로 갈 때 살짝 굴리면서 이렇게 다시 change. 그렇죠. 어려워요. 괜찮아요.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음. change. 그렇지. And one. 그렇죠. 그러면은 어깨 움직임을 하는 타이밍은 언제야? And coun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one. 그렇죠. 음. Last. 우리 아까 골반 어떻게 했어? 상체하고 반대로 가지. 따따, 따따. 그렇죠. 그럼 우리 아까 상체 move에서 연결되어 있던 게 뭐였어? 어깨, 팔꿈치, 손. 요게 다 상체에 연결돼 있었지. 그럼 골반은 완전 상체랑 분리돼서 다른 걸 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럼 해볼까? 시작. 따따, and, 따따. 그렇죠. 상체가 이쪽으로 갔을 때 내 골반은 어느 쪽? 반대로 가겠죠. 그렇죠. And, 꾹, 꿍. 자, 한번 스텝 하면서 한번 해보자. 자, 스텝은 and, 꾹, 꿍 할 때 스텝을 놓는 거야. And, 꾹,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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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놓을 때는 이제 모아서 하자. 다리 모아서. One, three, five, seven. One, three, five, seven. One, three, five, seven. One, three, five, seven. 여기도 같이 써. 몸통도 꿍. 여기 rib cage 같이 가면서, 어, 가면서 돌아오고, 그래서 여기가 계속 움직여져야 돼요. 요 명치부터 복근까지 이 부분이 이 움직임을 하다 보면 계속 위장을 비트는 움직임이 생길 거예요. 왜냐면 상체 하체를 틀었지, 거기에다가 어깨 움직이면서 내 몸은 계속 팔자로 움직이지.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불편해. 자, 이거 삼십 분 만에 될 거 아니에요. 자, 삼 년짜리 move입니다. 여러분, 삼 년 동안 <laughs> 하셔야지 몸에 익는 거니까. 어, 원리가 그렇다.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꾸준히, 어, 일단 counter balance 반대로 움직이고, 어깨는 앞뒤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팔꿈치는 내 몸이랑 같이 움직이고, 상체하고 같이 옆으로, 그 다음 손은 위아래로 움직인다. 요거를 연결해서 제자리에서 스텝 안 하고 다리를 딱 모은 상태에서 요거를 movement만 할 수 있으면요, 여러분들 그걸 나중에 스텝에다가 연결시킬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잘 돼요? 잘 안 되지? 막 이거 어깨 돌리라 그러니까 팔이 막 <laughs> 이렇게 팔을 돌리고, 원래 그래요. 아이솔레이션을 하는데 다른 거를 움직이는데 다른 게 영향을 받지 않는 상태가 되면 우리는 지금 춤을 가르쳐야지. 자기들은 지금 춤을